안녕하세요, 이만수입니다. 네, 지금 제가 아빠랑 여기 저수지, 어느 저수지인지 저도 모르겠는데 저수지로 낚시를 하러 왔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그 낚, 여기서 낚시하는 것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낚시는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고요. 일단 보시면 일단 여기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. 예뻐요, 아주. 네. 어, 여기 섬, 막 섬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막 다른 나라 온 줄 알았어요. 해외 온 줄 알았어요. 네, 이렇게 예쁜데, 어, 근데 강 물, 이게 물이 깨끗해 보이잖아요. 맑지는 않고 좀 더러운 물. 여기 막 쓰레기가 잠겨 있어요. 여기 하나씩 쓰레기가 좀 있어요. 어, 근데 이 칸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, 저 아저씨처럼 이렇게 칸을 하나씩 근데 빌려서 할 수 있는 건데, 저 아저씨처럼 이렇게 칸을 하나씩 빌려서 할 수 있는 건데, 칸 이게 이 칸 하나에 이만 원이에요. 네, 칸 하나 빌리는데 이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랑 아빠는 이거 한 칸으로 하면 너무 좁잖아요. 그래서 두 칸을 했고, 어, 깜짝아. 네, 그래서 아빠는 지금 준비하고 있고, 여기 이제 바로 제 자리입니다. 이게 아빠, 이게 제 자리. 네, 그럼 바로 바로 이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희망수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거의 한 세, 네 시간째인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다 잡고 있는데 저는 못 잡고 있어요, 혼자. 네, 지금 아까는 햇빛이 막 쨍쨍거렸는데 지금 햇빛이 하나도 없거든요. 지금 햇빛이 하나도 없어요. 진짜 보이지도 않아요. 그리고 여기 옆쪽에, 옆쪽에도 이제 사람들이 생겼고 햇빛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오늘 방송은 왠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망했, 네, 물고기 잡으려 했는데 망했거든요. 근데 풍경은 죽이네. 풍경 죽이죠. 네, 어쨌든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화질은 좋아하는데 물고기를 못 잡아가지고, 그래서 삼십 분 더 있다가 한번 가볼, 가보려고. 만약에 그때 잡히면 더 찍고 안 찍히면 이걸로 끝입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뜬, 뜬.